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전국 무순위 청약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에 대한 소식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총 크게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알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무순위 청약 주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만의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로 무순위 청약 주요 내용을 한번 보시죠. 보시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주변 시세와 비슷한 분양가를 보이고 있는 게 특징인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메리트가 투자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건 뭐 개인적인 그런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요. 우선 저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 보면은 공급 위치가 이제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산 육십오 다시 칠십사 번지 일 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백오십팔 세대가 나왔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청약 접수는 일월 십육일, 당첨자 발표일은 일월 십구일, 계약일은 일월 이십일일로 이렇게 진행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급 내역은 칠십사 에이 타입이 오십삼 세대, 그리고 칠십사 에이, 아, 칠십사 에이 타입 오십삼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은 육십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은 삼십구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은 여섯 세대에서 총 백오십팔 세대가 나왔고요. 사업 개요를 잠시 살펴보면 대지 위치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산 육십오 다시 칠십사 번지 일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규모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팔 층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세대수는 칠백칠십일 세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어, 주택형은 오구 에이 타입, 비 타입, 칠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타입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입지와 환경을 이어서 보자면 여기가 이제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가 여기 있죠. 그리고 어, 확대된 걸로 보면 이제 서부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서부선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장승배기역이나 상도역이 있는데 음, 칠 호선 라인이죠. 근데 제가 거리를 재보니까 한 십 오 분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십삼 분에서 십오 분. 그래서 걸어 다니기는 저 같은 경우는 한 이 정도 거리는 걸어 다니는데 이것도 개인적인 차이가 있죠. 하여튼 역세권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근데 학익진을 이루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장승배기역, 그리고 상도역, 그리고 여기 신대방 삼거리역, 이렇게 학익진을 딱 이뤄서 세 개의 역이 어 거의 거리가 비슷하더라고요. 애매한 그런 위치에 단지가 있는데, 그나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서부선이거든요. 이게 이제 서울대 입구역까지 돼 있고, 저쪽은 이제 어 그 고양 은평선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고양 은평선이랑 어 연결이 돼서 고양시청역까지 그렇게 이어지는 그런 노선을 그릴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보면은 뭐 중학교라든가 숭, 음, 중앙대학교, 서울 캠퍼스가 있죠. 그리고 숭실대학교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뭐 초등학교도 가깝게 있고요. 중학교도 있고요. 뭐 고등학교 또한 가깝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상도 십사, 십오 구역 개발로 주거 환경이 개선돼 있고 칠 호선 상도역, 장승배기역, 서부선 역사가 가까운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림픽대로, 여기 보면 올림픽대로가 있죠. 그리고 강변북로가 있는데 진입이 수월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초중고 명문대학교, 그리고 여러가지 이제 도보 통학 가능한 교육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상도초등학교, 국사봉중, 당곡중고, 영등포고 등이 있고요. 대학교에는 중앙대 및 숭실대 같은 명문 사립대 및 명문 학원가가 인접해 있다는 사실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상도 근린공원 등 쾌적한 주거환경도 구비되어 있고요. 편의시설로 롯데백화점이나 중앙대학교, 중앙대병원이죠. 그리고 장승배기 행정타운 등이 가깝게 있다는 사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보면은 해당 입주자 모집 공고에 있는 주요 내용인데, 공고 위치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산 육십오 다시 칠십사 번지 일 원, 아파트 지하 오 층, 지상 십팔 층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칠백칠십일 세대 중 정당계약 및 예비 입주자 계약 이후 잔여 물량이 백오십팔 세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예정이고요. 정확한 입주 일자는 추후 통보한다고 하네요. 일단 공급 가격도 한번 쭉 보시고요.
어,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칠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 공급 가격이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공급 가격이 십삼, 십삼억 원에서 십사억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공급 가격은 위에 표를 참조하시거나 아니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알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계약금이 십 퍼센트가 있는데 일 차는 정액입니다. 천만 원 계약 시, 그리고 이 차는 계약 후 십 일 이내인데 나머지 십 퍼센트에 천만 원을 뺀 나머지를 이제 납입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중도금이 삼십 퍼센트, 잔금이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는 이제 단지 배치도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어, 일, 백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오 동, 육 동, 칠 동, 팔 동, 구 동, 십 동 이렇게 되어 있고, 어린이집과 여러가지 커뮤니티 시설이 보입니다. 어린이 놀이터라든가 참고하시고요. 칠십사 에이 타입 평면도 한번 볼까요? 백오십이 세대인데 어, 현관 이쪽으로 진입하고요. 그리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구조에 주방 식당하고 거실이 맞통풍 구조라서 환풍이 잘 될 것으로 보이고, 욕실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백팔십팔 세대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현관 이쪽으로 진입하고요. 그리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구조에 거실과 주방 식당이 또 맞통풍 구조라서 어, 통풍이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욕실 일, 욕실 이 참고하시고요. 두 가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은 현관은 이쪽으로 진입되고요. 그리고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구조에 거실과 주방 식당이 이어져 있고요. 드레스룸 붙여, 어, 갖춰져 있고, 어, 욕실 두 개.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마지막으로 보시면 현관은 이쪽에 진입하고요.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방 세 개 구조예요. 욕실이 두 개, 드레스룸 구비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식당 역시 이어져 있는 구조로 이렇게, 어, 단지가 나왔네요. 청약 신청 자격 이어서 보시면, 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는 자녀 양육, 어, 형제 자매 부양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국내, 그러니까 전국 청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 가능하고요. 청약 신청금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재당첨 제한 적용받지 않고요. 정리하자면 이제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청약통장 가입 여부 무관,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시 유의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본아파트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시행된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이 적용되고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목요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팔월 십육일이었죠. 작년. 벌써 작년이네요. 음, 그리고 꼭 입주자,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 재당첨 제한에 대해서 알아보면 상도 푸르지오는요, 후분양 아파트라 실물을 어느 정도 확인 후 부도 위험 없이 진행되는 장점이 있죠. 전매 제한은 일 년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준공이다 보니 입주잔금 치르고 언제든지 매매가 가능해 보이고요. 실거주 의무가 없다 보니 전세로, 어, 막 전세로 이제 입주잔금을 맞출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전매 제한 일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준공이다 보니 입주 및 잔금 치르고 언제든지 매매 가능. 실거주 의무 없고요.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 안전마진에 대해서 볼까요? 우선, 어, 안전마진을 보기 전에 제가 한번 네이버 부동산으로 한번 거리를 재봤거든요. 여기 보면은 해당 여기 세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칠 호선 라인. 근데 뭐 십일 분, 십삼 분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도보로요. 참고하시고요. 여기가 이제, 어, 위치, 이번에 이제 무순위 나온 청약 단지 위치죠. 상도 푸르지오 주변 단지 호가를 잠시 보면 팔사 타입 기준으로 높은 가격 순으로 보면 십일억 삼천만 원이 호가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상도 아이파크인데 낮은 가격 순으로 보면 호가가 십억 원 선으로 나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요, 팔사 타입 기준으로 분양가가 십삼억, 십사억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분양받게 되면 주변 호가 대비 이에서 삼억 원 마이너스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죠. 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실거래가로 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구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네요. 참고하셔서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전세가를 보면요, 높은 가격 순으로 육억 사천만 원, 낮은 가격 순으로 보니까 동일하더라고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해당 내용 잘 참고하셔서 실거주가 아니라 혹시나 투자 목적 및 자금이 마련이 안 돼서 만약 전세를 놓는다고 치면 해당 전세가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갭 차이가 좀 있죠. 그래가지고 좀 많은 현금이 갖춰져 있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무순위 좀 분양에 대해서 한번 저의 생각을 가지고 정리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요. 보수적으로 봤을 때 안전마진은 없죠. 지금 주변 호가 대비 분양받자마자 어, 이억에서 삼억 마이너스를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현재 형성되어 있는 전세가격도 분양가 차이가 좀 있는 이유로 현금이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세대 대비 분양가가 높게 나온 관계로 무순위 물량이 백오십팔 세대나 나온 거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되어지고요. 아무튼 해당 아파트 단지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청약하시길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내용인데 어, 청약 홈 가보시면 있고요. 내용 모집 공고문 클릭하시면 이렇게 모집 공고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해당 내용 쭉 한번 제가 주요 내용 말씀드렸으니까요. 어, 좀 더 자세하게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홈페이지도 있거든요. 홈페이지도 여기 유알아이, 여기 유알아이가 밑에 있어요. 보면은 여기 클릭하시면 이쪽으로 넘어오거든요. 그런 부분도 여기 사업 안내라든가 분양 일정 계약 안내, 단지 안내, 평면 안내도 있고요. 이 모델하우스도 한번 쭉 들어가 보셔서 보시면 이렇게 나오니까요. 브이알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까지 오늘 내용이었고요. 어, 어떻게 좋은 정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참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원자재 가격도 많이 올랐죠. 그래서 분양가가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메리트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서울은 더더욱 그런 것 같네요. 아무튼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